제가 이제 우진 청년 작가에 이번에 회장이 되면서 우진 500 이니셔티브 그 펀딩을 이제 하게 된 거죠. 1년에 10,000원씩, 1년에 500을 만들어서 작가한테 이렇게 지원하는 그런 이제 시스템을 말하는 건데요. 전북 청년 작가 유용하게 써야 되거든요. 주위에 이 뭐랄까요, 이제 의견 수렴해가지고 잘 쓸 생각입니다. 작가들의 최종적인 어떤 그 이상, 이데아는 제 생각에는 자기 그림이 작품을 이렇게 내놨을 적에, 예를 들어 자기 혼신의 힘을 기울여 내놨을 적에 사실 저 인정받는 것이 더 훨씬 크거든요. 근데 거기에다 플러스 경제적인 걸 환산이 돼서 돌아온다면 더 말할 나위가 없겠죠. 아마 이 두 가지 정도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드는데요. 어떤 최소한의 어떤 그런 그 경제적인 어떤 지원들이 있어야만 또 가능한 거기 때문에 그 우진 500 이니셔티브도 이 지역에 있는 역량 있는 작가들을 이 펀딩이라는 그 금액을 가지고 그 역량 있는 평론가들, 컬렉터들, 갤러리 관장님들 이런 분들, 아니면 뭐 큰 박물관 큐레이터나 학예실장님들을 이제 불러들이려고 하는 거죠. 이 작가들하고 연결시켜 주려고 하는 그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독일 베를린 쪽에 이제 많이 치중해 있는 것이 미술계를 이제 이끌어가는 뭐 큐레이터들이나 미술관 관장님들의 어떤 중론이에요. 그래서 세계 유수에 있는 화랑들이나 미술관에서 이 아시아 작가들을 이제 선발을 하려고 세계 많은 그 큐레이터들이나 그 미술 관계자들이 돌아다니고 있는데 아시아 땅이 워낙 크잖아요. 그래서 이제 생각이 난 것들이 그 이제 베를린에서 그럼 아시아의 좋은 젊은 작가들을 한눈에 볼 수 있는 어떤 시스템을 만들어 보자. 이걸 연구해서 만들어낸 것이 residency 프로그램이에요. 그러니까 아시아 좋은 젊은 작가들을 베를린으로 다 끄집어 들어오자. 젊은 작가들이 그 베를린에 가서 residency를 하면서 작품을 하게 돼서 이게 컨택을 받게 되면 그쪽에서 어떤 그 ism이라고 그러죠. 그 작가가 갖고 있는 작품 세계 이런 것들을 굉장히 정립을 잘하는 곳이 베를린이에요. 이런 사람들이 아시아 작가들을 신진 작가처럼 이제 새 얼굴 이렇게 끄집어 이제 컨택을 해서 데리고 와야 되는데 짧은 시일 안에 그 베를린만 좋은 residency만 다녀도 좋은 작가를 선발할 수가 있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최근에 제가 알기로는 전 아시아 지역에서 괜찮은 작가들이 한 3, 4천 명. 그러다 보니까 이제 베를린에 있는 residency가 한 200개 정도. 엄청나죠. 베를린은 독특하죠. 그건 베를린 작품 팔리는 곳이 아니에요. 그건 작가의 어떤 그 뭐랄까요, 작업 세계를 재조명하고 그 이론적으로 확립하는 이런 곳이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세계에 있는 굉장히 유명한 미술관이나 갤러리 이런 관계자분들이 다 베를린으로 와서 어떻게 보면 이제 날것이죠. 날것 풋풋한 이런 작가들을 다 이제 데려가는 거죠. 그래서 이제 어떻게 보면 젊은 작가들한테는 기회의 땅, 기회의 도시 아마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제가 매년 이제 한 6년째 지금 독일에 그 조그만 아트 페어 참가를 하기 위해서 이제 참가를 하다가 이제 그 베를린을 이제 알게 된 거고요. 세계 미술의 중심이 이제 베를린으로 치우치고 있구나. 이걸 한 2, 3년 전부터 알게 됐어요. 그래서 이제 우리 학교 제가 재직하고 있는 학생들을 한번 베를린 쪽 residency 한번 보내볼까 이런 생각이 있어서 이제 수소문을 해서 지금 이제 베를린에서 현재 residency 프로그램 하는 그 관계자를 이제 알게 된 거죠. 사실 독일 특히 유럽 쪽 미술 시스템하고 우리나라 아시아 쪽하고 상당히 이게 시스템 차이가 있어요. 이제 유럽 쪽은 작가 수가 적기 때문에 갤러리나 미술관에서 굉장히 좋은 조건으로 이 작가를 데려간다고 그래요. 우리나라는 안 그러죠. 이게 자기 포트폴리오 막 찾아가서 아쉬운 소리 해야 되다 보니까 어떻게 되겠어요? 아마 더 안 좋은 조건으로 전시를 할 수밖에 없죠. 베를린 같은 경우는 아마 이런 좋은 갤러리나 미술관은 대관해서 하는 데가 없어요. 베를린 쪽은 젊은 작가들이 또 더 나아가서 중견 이상 그 작가들이 굉장히 이렇게 뭐랄까 큰 어떤 경제적인 어려움 없이 활동할 수 있는 아주 좋은 공간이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좋은 도시고요. 입체 작업은 한 3, 4년 됐나요? 제가 이렇게 그리는 것도 좋아하는데 제가 만지는 거 되게 좋아합니다. 이렇게 짜잘짜잘하게 앉아가지고 손으로 이렇게 만드는 거. 이게 다 어머님 영향인 것 같아요. 저희 모친께서는 옛날에 자수를 되게 잘하셨거든요. 그래서 항상 어머님이 저한테 한 얘기가 있어요. 내 재능 다 너가 이어받았다고. 사실은 입체를 하게 된 것은요. 아마 이게 뉴욕 그 텐리 갤러리 그 한지 기획 초대전이 아마 결정적인 계기가 됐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기회에 한번 입체를 한번 해볼까 해서 만든 게 반인반수 그 띠 이 작품을, 그러니까 그 인간의 인간 형상의 얼굴들은 이제 동물 12지간 동물들을 쭉 이렇게 한 작품들을 제작을 하게 된 건데요. 그래서 그때 그 계기로 굉장히 많은 이제 이 형상들을 이렇게 틈틈이 이렇게 만들게 됐고, 2017년도 우지문화 공간 때 이제 108개 그 반인반불, 그 형상 작업을 하게 된 겁니다. 그래서 좀 더 입체를 극대화시키기 위해서 그 전시장 중앙에 이제 삼각대 다리까지 이제 약 한 15m 정도 다리 위에 108개의 반인반불 형상을 올려놓는 작품까지 이제 발전이 된 것 같아요. 그래서 한 6년 됐는데요. 제가 우리 전라북도 그 문화예술진흥기금 해외전시 지원 사업에 제가 응모에 당선이 됐어요. 그게 이제 그 쾰른 아트페어, 그쪽에서 아트페어가 두 개가 열리죠. 세계적으로 가장 세계 4대 아트페어 중에 하나인 쾰른 아트페어가 봄에 하고, 이제 가을에 이 아트페어 21을 해요. 근데 아트페어 21에 제가 한국 화랑하고 참가를 하게 됐는데, 그런데 마침 앞에 이제 그 칼스루에 있는 그 아트팍 갤러리에서 관심을 좀 가져줘서, 아, 우리 한번 페어 한번 해봅시다. 작품도 마침 며칠 그 아트페어랑 같이 있으면서 친해졌어요. 그리고 저 작품도 되게 좋아하고, 그래서 지금은 거의 전속같이 이렇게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갤러리 제 작품을 독일에 많이 이렇게 홍보를 해줘요. 아트 칼스루에가 지금 유럽 쪽에는 굉장히 뜨는 아트 페어라고 알고 있습니다. 한국 화랑도 많이 참가를 안 하고요. 전문가들 위주로 하는 이제 그 페어라면 5월 달에 이제 그 Art and Craft Design Fair가 있어요. 공예 디자인 페어인데 이쪽에가 이제 그 대학교들이 참가하는 이런 그 부스가 있어요. 또 대학생들이 참가하는 약간 경진대회 같은 그런 성격의 아트 페어인데 여기서 뭐랄까 작품이 좋으면 상도 주는 어워드 제도도 있고요. 규모는 적지만 상당히 이렇게 학생들이 참가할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이 되어 있어서 또 이 페어에 학생들을 데리고 참가를 하게 됐죠. 저보다는 이제 학생들을 위한 이제 아트 페어 참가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굉장히 많은 대학생들이 참가를 하게 돼요. 예를 들어서 뭐 영국, 뭐 스페인, 뭐 스웨덴, 노르웨이 뭐 이런 쪽. 사실 그 북유럽 쪽은 이 공예가 굉장히 발달이 되어 있기 때문에 그런 젊은 작가들이 다 많이 참가를 하게 됩니다. 그러면 그 이제 이 학생들이 참가를 하게 되면 어떤 전시를 참가를 해서 작품 판매의 목적보다 또 하나의 어떤 그 목적을 이룰 수 있는 유럽에 있는 젊은 각 다양한 나라의 젊은 친구들과 어떤 교류장이 되면서 소통도 하게 되고 굉장히 친해지더라고요. 금방 친해지면서 이렇게 세계를 보는 눈이 굉장히 커지더라고요. 상생은 상당히 오래됐습니다. 홍대 대학원 다닐 적에 그때 상수동 쪽에서 자취를 했었거든요. 상수동이 그 당시 재개발 지역에 있었어요. 재개발 지역. 그러니까 과연 이 없는 사람과 가진 사람, 가진 자에 대한 이런 어떤 같이 이렇게 잘 살 수 있지 않을까라는 어떤 뭐 그런 생각들을 한번 이제 해보게 된 거죠. 그래서 있는 자, 가진 자와 없는 자에 대한 어떤 중간 지점, 이걸 한번 그림으로 한번 표현해보자. 제목을 이제 리빙 투게더, 상생. 그때부터 이제 시작을 하게 된 거고요. 예를 들어서 뭐 완전 남자 가난한 누드 막 바짝 마른 사람 그려놓고 이쪽에다가 막 선글라스 끼고 바짝 양복 입은 사람 아주 거칠게 그려가지고 중간에다가 영표와 가위표 입고 딱 이렇게 그려가지고 약간 세 개의 합판을 딱 붙여가지고 하는 큰 대형 작업도 하게 되고 그런 작업을 이제 상생 시리즈를 많이 하게 됐죠. 그때도 하여튼 그 작업이 굉장히 도움을 주게 된 이제 그 중강 스님이 이제 걸레 스님이 오셔서 그 전시 작품 보고 좋은 얘기를 많이 해주셨죠. 제목은 틀리지만요. 그 당시에 상생했다가 중간에 또 옛날에는이라는 시리즈가 한번 있었어요. 옛날에는 시리즈도 결국은 빈부의 격차를 극복할 수 있는 가진 자, 안 가진 자에 대한 상생, 뭐 현대와 전통과의 어떤 상생, 뭐 그런 것들이 있고요. 근데 지금 작품들은 이제 인간과 자연, 네, 이렇게 보시면 인간과 자연과의 상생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금박 작업은 다 우연찮게 이제 시작이 된 거예요. 전주시가 가나자와 시하고 교류가 되고 있잖아요. 그래서 그때 이제 가나자와 예술대학하고 우리 학교가 한 2년간 교류를 했었어요. 전시회를. 가나가 금이잖아요. 워낙 금박공예 워낙 유명해서 투어 그쪽 가나자와시 투어를 하다가 이제 금박공예를 이제 제가 보게 된 거예요. 거기서 이제 한번 이제 해봤죠. 그 체험. 이 금이 주는 이 뭐라고 할까요? 뭐라고 할까요? 느낌이 상당히 강하고 인간을 굉장히 행복하게 <laughs> 만드는 그런 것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그 기술을 배워서 이제 한국에 와서 이제 그 금박을 붙이는 이제 작업을 이제 한번 시도를 한번 해봤는데, 우리나라에도 보니까 전통 금박공예가 있는 거예요. 그게 바로 이제 개금이죠. 개금. 그러니까 우리 절에 가면 불상 안에 목불이잖아요. 모치를 해가지고 이제 순금박을 이렇게 붙이는 그 공예 기법을 이제 배운 거죠. 이제 그 개금 기법을 배워가지고 이제 응용을 하기 시작한 거죠. 근데 우리나라 개금 기법이 훨씬 더 색깔이 좋고 광을 몇 단계 이렇게 낼 수가 있어요. 일반 관객들이 봤을 적에 훨씬 더 주목을 줄 수 있는 그런 기법인 것 같아요. 일본에 비해서는. 제가 지금 이제 고민했는 것들이 전반적인 전북 미술계의 어떤 현황들, 이런 걸 어떻게 이제 극복해 나가고 또 좀 더 발전시킬 수 있는 걸 해야 되는 나이가 된 것 같다는 생각이 더 많이 드는 거예요. 후배들한테 조금이라도 도움이 될 수 있는 일들이 뭘까를 고민을 하다가 좋은 후배들이 이렇게 더 중앙이나 세계 미술계에 진출할 수 있는 그런 교두보 역할을 좀 해야 되겠다 생각을 많이 하고 있고요. 아트페어도 하나 만들어야 되고 이 지역에 또 좋은 갤러리, 그리고 또 하나는 좋은 그 외국 작가들 데려와가지고 교류전도 좀 이렇게 해야 되고, 저는 문화예술은 무조건 저는 new입니다. 우리가 어떤 새로운 것들을 자꾸 만들어내는 것들이 필요하다는 생각을 제가 갖고 있어요. 그래서 아까 그 펀딩도 최초예요. 만약 하게 된다면. residency도 제가 최초로 베를린하고 일을 해낸 거거든요. 이 경험으로 하는 게 나오는 게 아니라고 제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그런 이제 새로운 아이디어, 미술계에 발전시킬 수 있는 그런 것들을 자꾸 만들어내야 될 것 같아요. 그런 생각을 좀 갖고 있습니다.